나는 매일 새벽 아직 어둠이 깔린 마을 골목을 걸었다. 손에는 폐지를 담은 낡은 가방, 발걸음은 무겁고 허리는 쑤셨다. 사람들은 나를 스쳐 지나가며 별다른 눈길도 주지 않았다. 누가 봐도 힘들어 보이는 별 볼일 없는 노인일 뿐이었다. 그날도 평소처럼 골목을 돌며 폐지를 줍고 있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인 작은 붕어빵 기계를 발견했다. 마치 하늘이 내게 준 선물처럼 느껴졌다. 이걸로 뭐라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처음에는 손을 떨며 기계를 다뤘다. 가스불을 켜고 반죽을 붓고 붕어 모양 틀에 넣는 과정이 서툴렀지만 한번 굽고 나서 입에서 퍼지는 고소한 냄새에 마음이 조금씩 풀렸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몇 개의 붕어빵을 팔았다. 맛있네요. 한 사람이 웃으며 돈을 건넸다. 그 작은 웃음과 손에 쥐어진 돈 한 장이 내 마음에 큰 불씨를 지폈다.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며칠 후 나는 붕어빵을 들고 마을 장터 한쪽에 자리를 잡았다. 처음 보는 사람들은 내게 별 관심이 없었다. 하지만 한 젊은이가 내 모습을 스마트폰으로 찍더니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시골 할아버지가 붕어빵 굽는 모습이 정겹네요. 처음엔 몰랐다. 그 글이 금세 퍼지면서 장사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붕어빵 맛있어요. 저희도 사진 찍어도 될까요? 나는 손님들에게 웃으며 붕어빵을 건넸다. 그들의 따뜻한 눈빛 속에서 오래전 잊었던 자부심과 희망이 되살아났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주변 상인들의 시기와 질투가 시작되었다. 이 노인 때문에 손님이 다 빠진다. 공공장소에서 장사하면 안 된다. 어느 날 마을 공무원들이 나를 찾아왔다. 붕어빵 장사를 철거해야 합니다. 합법적인 허가가 없으니 장사를 중단해 주세요. 나는 무릎을 꿇고 사정했다. 저는 이곳에서 팔아야 생계를 유지합니다. 주변에 피해주지 않게 조심하고 있습니다. 제발. 하지만 공무원들은 고개를 저었다. 규정은 규정입니다. 죄송하지만 철거해야 합니다. 그날 나는 눈앞이 캄캄해졌다. 평생 모은 게 없고 의지할 곳도 없는 나에게 붕어빵 기계마저 압류된다는 소식은 가혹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나를 알게 된 에스엔에스 누리꾼들이 움직였다. 그들은 나를 돕기 위해 주변을 수소문했고 마침내 작은 소형 가게를 저렴한 임대료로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나는 다시 붕어빵 기계를 설치하고 장사를 시작했다.
손님들은 다시 몰려들었다. 할아버지, 기다렸어요. 다시 장사 시작했다니 기뻐요. 젊은이들은 일부러 찾아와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나는 하루 종일 붕어빵을 굽고 손님들에게 웃으며 건넸다. 한 번 한 번 굽는 붕어빵마다 내 마음속에는 새 생명이 들어오는 듯했다. 에스엔에스에서 내 장사가 퍼지면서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비법을 알려주세요. 우리 가게에도 전수해주세요. 그때 나는 깨달았다. 폐지를 줍던 그 노인이 작은 붕어빵 장사로 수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에 눈물이 났다. 이제 내 삶은 다시 활력을 찾고 있었다. 새로 얻은 작은 가게는 삼 평 남짓한 공간이었다. 좁고 낡았지만 내게는 두 번째 삶의 시작점이었다. 붕어빵 기계를 다시 설치하고 깨끗이 닦고 반죽을 준비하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이번엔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 누구의 시선에도 흔들리지 않겠다. 처음 며칠은 조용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내 사진과 영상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폐지 줍던 노인이 붕어빵으로 전국적 인기. 작은 가게에서 전해지는 행복한 냄새. 그 소식을 듣고 젊은이들이 일부러 찾아오기 시작했다. 길게 늘어선 줄, 카메라를 들고 웃으며 사진을 찍는 사람들, 그들의 표정 속에는 호기심과 따뜻한 감정이 섞여 있었다. 나는 하루 종일 붕어빵을 굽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건네며 미소 지었다. 그들의 행복한 얼굴을 볼 때마다 내 마음속 어두운 그림자는 조금씩 사라졌다. 아, 나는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그러나 행복도 잠시였다. 주변 상인들은 여전히 나를 시기했고 일부는 공무원에게 민원을 넣었다. 좁은 길에서 장사하면 통행에 방해된다. 합법적 허가가 없으니 조치해야 한다. 나는 다시 절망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주변 사람들과 에스엔에스 누리꾼들의 지원이 있었다. 그들은 공무원과 상인에게 내 사정을 알렸고 결국 나는 작은 평수의 가게를 저렴한 임대료로 확보할 수 있었다. 그 순간 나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다. 좁은 공간이었지만 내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붕어빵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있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내 장사가 퍼지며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비법을 가르쳐 주세요. 우리 가게에서도 이렇게 맛있는 붕어빵을 팔고 싶어요. 나는 처음으로 사람들에게 전수할 생각을 했다.
작은 붕어빵 하나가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니. 내 마음속에는 기쁨과 책임감이 동시에 차올랐다. 그 과정에서 나는 깨달았다. 내가 평생 살아온 경험, 성실함, 그리고 정직함이 이 붕어빵 장사에서 빛을 발한다는 것을. 사람들은 단순히 맛만을 위해 오는 것이 아니었다. 노인의 삶과 노력이 담긴 정성을 느끼러 온 것이었다. 몇 달이 지나자 내 작은 가게는 지역 명소가 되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젊은이들, 그들의 관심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나를 다시 세상과 연결시켜 주었다. 나는 매일 아침 같은 행색으로 가게를 열고 손님에게 붕어빵을 굽는다. 하지만 내 마음은 달랐다. 한때 폐지를 줍던 삶과 지금 수많은 사람의 관심 속에서 장사하는 삶은 전혀 다르다. 그리고 나는 알고 있었다. 이 모든 것은 혼자가 아닌 누군가의 도움과 관심 덕분이라는 것을. 이제 사람들은 내 가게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노인의 삶과 정성, 노력에 공감하며 응원했다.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세요. 저도 할아버지처럼 열심히 살아야겠어요. 나는 붕어빵을 굽는 동안 손님들의 따뜻한 시선과 함께 작은 행복을 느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앞으로도 이 작은 손길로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면 나는 더 바랄 것이 없다. 작은 삼 평짜리 가게에서 시작한 붕어빵 장사는 어느덧 전국적 화제가 되었다. 에스엔에스에서 내 소식이 퍼지고 지역 뉴스에도 소개되면서 젊은이뿐 아니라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왔다. 할아버지, 붕어빵 레시피를 알려주세요. 우리 동네에서도 팔고 싶어요. 처음엔 당황스러웠다. 나에게는 단지 소소하게 시작한 붕어빵 장사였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의 관심을 받다니 믿기 어려웠다. 하지만 사람들의 간절한 요청을 보고 나는 결심했다. 좋다. 내 정성을 담은 방법을 알려주자. 작은 가게에서 시작한 손맛과 정성은 그대로였다. 반죽을 준비하고 붕어 모양 틀에 반죽을 붓고 속을 채우고 한 장씩 굽는 과정은 여전히 힘들었지만 그 과정을 지켜보는 손님들의 표정에서 나는 큰 보람을 느꼈다. 내 손길 하나하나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한다는 사실이 하루하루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그러던 중 지역 상인과 젊은 창업자들이 나에게 프랜차이즈 제안을 했다.
할아버지, 전국에 똑같이 붕어빵 장사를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나는 솔직히 망설였다. 평생 혼자 살아온 사람이 전국적인 사업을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주변의 격려와 누리꾼들의 응원 메시지를 떠올리며 결심했다. 좋다, 해보자. 이 붕어빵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자. 그리하여 나는 전국 각지의 소규모 가게와 프랜차이즈 매장을 열었다. 처음에는 몇 개, 그 다음에는 열 개, 그리고 수십 개로 늘어났다. 나의 작은 붕어빵이 전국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볼 때 나는 내 삶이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모든 성공에도 불구하고 나는 항상 같은 모습으로 가게를 지켰다. 낡은 모자, 평범한 옷차림, 작은 장갑으로 반죽을 만지는 모습은 변함없었다. 이 손맛이 나의 정성이고 사람들에게 전하는 진심이다. 에스엔에스와 언론을 통해 내 이야기가 알려지자 사람들은 더욱 몰려들었다. 할아버지, 붕어빵 레시피를 배우고 싶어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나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정성을 다하면 누구든 맛있는 붕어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손님들에게 가르쳐주면서도 나는 계속 같은 공간에서 같은 방식으로 붕어빵을 굽는다. 수익은 예상보다 훨씬 많았다. 수십억대 부자가 되었지만 나는 여전히 삼 평 남짓한 공간에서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붕어빵을 굽는다. 그리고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내가 받은 도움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주자. 매월 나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단체에 기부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내 경험과 교훈을 공유하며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한다. 이제 나는 단순한 붕어빵 장인이 아니다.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 희망을 전하는 상징이 되었다. 폐지를 줍던 노인이 작은 붕어빵 하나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 나에게는 삶의 가장 큰 보상이었다. 나는 여전히 삼 평 남짓한 작은 가게에서 붕어빵을 굽는다. 겉모습은 예전과 다를 바 없지만 내 마음속은 달라졌다. 수십억대 부자가 되었고 전국에 수십 개의 프랜차이즈 매장이 내 이름을 달고 있지만 나는 여전히 같은 행색으로 손님들에게 붕어빵을 건넨다. 맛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도 잘 굽고 계시네요. 손님들의 미소를 볼 때마다 나는 문득 떠올린다. 폐지를 줍던 시절 하루하루 생계를 걱정하며 살아가던 나의 모습. 그때는 몰랐다. 작은 기회 하나가 이렇게 삶을 바꿔줄 줄은. 내 마음속 가장 큰 교훈은 받은 도움을 잊지 말고 돌려주는 것이었다.
에스엔에스 누리꾼들, 마을 사람들, 젊은 창업자들. 그들이 없었다면 나는 다시 설 자리가 없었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매달 일정 금액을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단체에 기부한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와 인터뷰를 통해 내 이야기를 알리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전한다. 어느 날 젊은 기자가 물었다. 할아버지, 이렇게 많은 부와 명성을 얻으셨는데 왜 여전히 작은 가게에서 직접 붕어빵을 구우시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내가 받은 도움과 기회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었어요. 이 작은 가게에서 직접 굽는 붕어빵이 그 마음을 다시 전하는 방법입니다. 장사하면서 나는 매일 새로운 손님을 만난다. 어린 학생, 직장인, 외국인 관광객. 그들의 표정에서 나는 삶의 의미를 본다. 단순히 붕어빵을 먹는 즐거움뿐 아니라 정성과 노력, 도움과 감사의 순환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돈과 명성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선의와 진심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진심은 작은 붕어빵 하나에서도 충분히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도 나는 같은 모습으로 반죽을 만들고 붕어빵을 굽는다. 손님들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일부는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린다. 하지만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 중요한 건 그 붕어빵을 먹는 사람들에게 작은 행복과 따뜻함을 전하는 일이다. 내 삶은 이제 달라졌다. 폐지를 줍던 노인, 작은 기회로 시작한 붕어빵 장사, 어려움과 시련, 그리고 도움을 받은 경험. 모든 것이 쌓여 나는 지금 진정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다. 저녁이 되면 작은 가게의 불빛을 바라보며 조용히 생각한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돈이나 명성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과 도움을 기억하고 돌려주는 것. 그 마음이 나를 여기까지 이끌었고 앞으로도 나를 이끌 것이다. 나는 오늘도 붕어빵을 굽는다. 그 향기와 따뜻함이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퍼지길 바라며 그리고 마음속으로 속삭인다. 내가 받은 모든 도움, 이제는 내가 돌려줄 차례다. 오늘의 이야기는 폐지를 줍던 노인이 작은 붕어빵 장사로 삶을 완전히 바꿔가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우연히 시작한 작은 기회가 성실함과 정성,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연결되며 큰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때가 있고 또 그 도움을 다시 돌려줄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을 기억하고 작은 정성으로라도 다시 세상에 나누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주변 사람과의 따뜻한 관계와 작은 선행의 가치를 떠올리게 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작은 노력과 진심이 모여 결국 큰 행복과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기억하세요.